자, 오늘은 특별한 날이거든요. 오늘 또 우리 아내 생일인데 여기 또 다낭에서 또 맛있는 빵집 중에 한 곳인 곳에 와가지고 저희 안, 어, 케이크, 선물 케이크 주문하러 왔습니다.
진행해 드릴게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사십삼만 원이고 혹시 배달비도 같이 계산하실
네네네. 지금 아예 다 할게요. 자, 이렇게 안 오늘 생일 기념해서 예, 갖다 줄 이제 케이크 주문했고요.
<laughs>
짜잔. Happy birthday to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안 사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laughs>
<laughs> Làm không đi xong ra lắm cái tuổi với à. Làm không giống như gì người Việt Nam.
미소 안 đầu tiên 이지 지금. Bánh canh cá rốt?
Dạ.
Ăn đầu tiên?
Em
Ăn đầu tiên à? Ăn lần đầu tiên phải không?
dạ.
뭐 안도 đầu tiên이잖아. 응? 음. 이게 한국에서는 어 한국 안 니요.
Rồi Hàn Quốc anh
과연 맛은
Ăn đi.
먹어. 어, 안 돼.
Chị ăn trước đi.
<laughs>
À, hình như là gì?
Ừ.
Ừm, 맛있어요.
응? 맛있어? 음.
<laughs> Là
Ngon.
응원? 음.
Không ngọt.
콤 응옥이지. 음. 어, 이게 누구십니까? 이쁘게 하고 왔네요. 안, 오늘 뭐 먹고 싶다고 했죠?
스파게티.
<laughs> 오늘 또 저기 아니 스파게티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저희 저번에 여기 왔었는데요. 어, 또 한 번 더 왔습니다. 음. 자, 가보시죠.
아, 오늘 보니까 생일자가 많네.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와, 지금 여기 손님들이 외국인들도 있고 뭐 베트남 분들도 있고, 어, 오, 손님 많은 것 같습니다.
베트남 사람
음. 어우, 배고프다. 그지? 오늘 생일 축하하고요. <laughs> 그리고 이번에 선물은 없는데 원하는 거 얘기하세요. <laughs> 선물?
있어?
아니, 없어. <laughs> 오빠, 오빠 콩모, 콩비에, 콩비에 안 뭐지. <laughs> 아주 좋아요. <laughs> 아주 좋아요. 아, 네, 또 출장 가는데 저희가 또 새로운, 안 가본 새로운 지역으로 가거든요. 또 생일 기념해서 또 우연치 않게 또 겸사겸사 안 디즐리 끼님 <laughs> 끼님 신냐고 안 어, 예, 그래서 겸사겸사 또 여행도 가고, 예, 오늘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먹고 싶어하는 스파게티랑 그다음 스테이크, 예, 딱 플래터로 해서 오늘 안 생일을 한번 제대로 즐겨보겠습니다. 안 오늘 많이 드시고 가세요. 자, 한잔 하시죠. 생일 축하합니다. 네, 사랑해요. 요. 음. 아, 사진? 어, 사진 한번 찍으세요. 어우, 아, 음식이 다 사라지고 음식 다 어디 갔어요? <laughs> 아, 또 저기 디저트가 또. 자, 오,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드셔보시죠.
오빠 너무 배고파.
<laughs> 지금 너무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아, 디저트까지 해서, 아, 오늘 우리 안, 아, 안 사장님 지금 생일, 어, 취하셨어요.
우리 안 사장님.
<laughs> 아, 사이즈요. <laughs> 우리 안 사장님 생일 덕분에 또 다낭맨도 아주 맛있게 또 먹고 갑니다. 바이바이. 안
Ở, ở đấy mình 냄새 này.
냄새나? 몰라. <laughs> 모르겠어. 이거 무슨 냄새 한번 열어봅시다. 야, 어, 근데 이게 벌써 빵빵해진 것 같기도 하고.
Dạ ông đi anh.
어?
Ồ.
오. 야, 고춧가루. 와, 이거 터지겠다, 터지겠어. 어, 깜짝, 깜짝, 깜짝.
Còn nổ không đấy?
오.
Ôi làm ra mình ăn cái bong bóng.
야, 가스가 찼네.
Ui, nổ.
응? 아니, 이거를 진짜로 해?
Chua rồi, phải không?
아니야.
Chị có đúng không?
어.
Anh giống như siêu bạc á thế.
<laughs> 야, 깐탁, 깐탁, 깐탁. 어.
Kèm thêm, kèm thêm.
Cẩn thận không thường nổ đấy. Có môi như quả bong bóng mà nổ đấy.
살살, 살살. 어.
Piu.
아, 씨. 이거 어떻게 빼야 되냐, 이거. 씨, 이렇게 빵빵해가지고.
Giống như quả trứng khủng long á thế. Nhiều đi.
음. 아, 살.
Hết một cuốn.
이렇게. 야. 아, 근데 이게 좀 많이 익은 것 같아. <laughs> 음. 많이 익어버린 것 같아.
Rồi mai chúng ta sẽ ăn kim chi nha mọi người.
Kim chi và thịt luộc.
음.
Ăn thử.
한번 먹어볼래?
Cậu lương, cậu lương.
어, 이거
Chua. Mặn.
맛있긴 맛있는데 많이 익었다.
Không em. Ăn thử, ăn thử.
Dạ.
음. 확실히 여기서 먹는 김치랑 확실히 다르네.
<laughs>
응?
Ra đó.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이거 맛있어?
Chua, chua.
응? 좋아? 음.
Chua. Chua thì ăn canh kim chi ghê.
음, 그래, 김치찌개 하면 맛있겠다, 이거.
음. 음.
Ừ, nói chung là không chua lắm.
음.
Ừ, mà không.
Ngon, ngon, ngon.
음, 이제 저거 찌개 끓이면 맛있겠지? 응? 그리고 저기 볶음김치 해도 되고. 응.
Ông bà 사랑해. <laughs>
엄마 사랑해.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고춧가루랑. 음. 됐어, 됐어. 정리하자.